금전은 조금은 들어올 거는 참 보입니다.
음.
대신에 이제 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장사를 하든 아니면 뭐 회사에서 뭐 월급이 좀 오르든 아니면 뭐 인센티브를 받든 아니면 뭐 우리 흔히 말하는 뭐 공돈이 조금 들어오든 이렇게는 보이는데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십니까, 일월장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, 저희가 이제 하반기 운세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알아보고 있었는데요.
예.
이제 단 두 개만 남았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오늘은 또 개띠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.
예.
이제 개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오늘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의 이 바로 직전인 이 상반기 때는 좀 어떻게 흘러왔는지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면서 바로 넘어갈게요.
예. 올해 개띠분들은 올해 상반기도 그렇고 하반기도 그렇고 올해 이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가셔야 될 겁니다. 일이 자기가 생각했는 것보다도 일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았을 거고요. 직장 내에서도 불화도 많았을 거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출 저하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. 올해 이 개띠분들은 삼재는 아니라고 하지만 삼재만큼 많이 힘든 분들이 보여서 올해 특히나 이 개띠분들한테는 손님 오시면은 아유 올해 좀 마지막까지 남은 기간까지 조금 참고 지내세요 하고 많이 충고 많이 해드리고 그리고 또 위로도 많이 해드리고 그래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개띠분들이.
음, 그럼 개띠분들은 이번 상반기 때 뭐 그렇게 좋은 건 많이 없었나 보네요, 선생님.
예. 그렇죠. 직장 내에서도 요 오시는 분들 보면은 직장에 뭐 다툼이 있어서 직장 옮겨야 될까요? 옮길, 옮길 직장이 나올까요? 이런 분들도 많으시고요. 특히 이제 신도분들이나 이런 분들, 작년에 제가 이제 올해 개띠분들한테는 올해 좀 조심하시라고 이제 부탁했던 분들도 보면은 조심한다고 하지만은 또 일이 안 될 때는 또 더 힘든 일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직장 내에서도 뭐 상사라든지 다툼도 있고 부하 직원하고 또 뭐 이렇게 언성도 높이고 이런 경우도 많고요.
음,
또 부부 간에도 또 보니까 뭐 우리 흔히 말해 뭐 산이 많이 뭐 이혼하자 뭐 어? 그런 분도 좀 보이고 해서 우리 개띠분들한테는 올해는 좀 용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개띠분들 이번 상반기 너무 힘들어서 좀 많이 지치셨던 분들이 있을 텐데요.
예. 예.
이번 하반기 많이 기대들 하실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하반기 때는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
하, 하반기도 좋은 말씀 드리고 <laughs> 희망적인 말씀 드리고 싶은데 이 개띠분들한테는 하반기 때도 조금 어? 인내하고, 우리 진짜 그렇잖아요. 뭐 스님이나 뭐 신부님이나 목사님 보면은 다들 좋은 마음으로 가지고, 가지고 생활하라 하시듯이 올해는 조금 하반기 때는 그래도 내가 좀 참고 넘어간다, 내가 좀 손해보고 간다, 내가 화가 나더라도 진짜 내가 꾹 좀 참고 간다 생각으로 올해는 하반기 때는 좀 개띠분들이 조금 참고 가신다는 생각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하반기 개띠분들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을 운기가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?
네. 특별하게 뭐 크, 크게 운기 있다고는 뭐 하긴 그런데요. 그래도 금전은 조금은 들어올 거는 참 보입니다. 대신에 이제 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장사를 하든 아니면 뭐 회사에서 뭐 월급이 좀 오르든 아니면 뭐 인센티브를 받든 아니면 뭐 우리 흔히 말하는 뭐 공돈이 조금 들어오든 이렇게는 보이는데, 그래도 사람들하고 문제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하반기 때라도 너무 큰 기대보다는 기대 안 하고 가시다가 좋은 일 생기면 기분 좋은데 큰 기대하고 가다 일이 안 되면 사람이 실망이 더 큽니다.
음,
그죠? 그래서 하반기 때는 조금 내가 큰 기대하지 마시고 좋은 일 생기면은 뭐 그나마 좋게 넘어가면 되는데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래도 올해는 마지막까지 잘 넘어가자는 생각으로 한번 가보시면은 하반기도 무난하게 안 넘어가겠나 싶습니다.
그렇죠. 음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, 그렇다면 이번 하반기에 개띠분들이 좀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. 그 직장 내에서는 이제 사람들하고 다툼이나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님하고 또 이렇게 시비라든지 구설 좀 조심해가 넘어가셔야 되는 게 하반기에 잘 넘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인가, 하나가 아니겠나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렇다면 이게 개띠분들 또 나이대들이 있잖아요.
예, 예.
그 중에 좀 가장 그래도 괜찮은 분들과 가장 조심해야 될 분들을 좀 한, 한 개씩 뽑아주신다면 좀 어떻게 될까요?
예. 오십다섯 개띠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마흔셋 정도 개띠분들은 이분은 뭐 올해 또 그저 뭐 그렇게 그냥 평탄하게 좀 넘어갈 것처럼 고래 보입니다.
음,
그래서 이런 분들은 괜찮은데 특히 당부 드리고 싶은 나이는 오십다섯이고요. 육십일곱 요 뭐 개띠분들은 그래도 뭐, 뭐 크게 뭐 사업하실 것도 아니고 기존에 하시던 사업만 그대로 가시면 되기 때문에 그분들도 좀 무난하게 어차피 뭐 사람들하고 언성만 높이고 가면 잘 넘어갈 것 같은데 오십다섯 이분들은 이제 많이 이렇게가 뭐 공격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많이 힘든 시기가 맞습니다. 직장 내에서도 이제 나가라는 분위기도 많을 거고요. 또 그리고 또 앞으로 살아갈 뭐 뒷일도 좀 걱정해야 될 나이기 때문에 특히 오십오 세 이분들한테는 특히 더 용기 내시라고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이 오십오 세 분들은 조금 더 이 상담을 통해서 더 알아보는 게 좀 더 좋겠네요, 선생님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
음, 알겠습니다. 오늘 선생님께서 이 개띠분들에 대한 하반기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요.
예.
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도 좀 전체적인 내용을 말씀해 주신 거죠?
예, 예, 맞습니다.
그렇죠. 좀 그럼 자세히 아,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선생님?
한번 오셔서 뭐 멀리 계시면은 전화 상담이라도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또 모든 띠, 띠도 그렇고 운세가 그렇습니다. 다들 좋다고 하지만은 내가 운세 나쁘면은 그건 운세 나쁘다고 봐야 되죠. 그죠? 그래서 올해 또 개띠가 힘들다고 하지만은 또 그 중에서도 보면 또 운이 좋아서 잘 넘어가는 개띠분들도 있고 또 더 힘들어하는 개띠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한번 일 대일로 상담을 해보시고 그리고 또 피할 거는 피하시고 또 좋은 일이 있다면 좋은 일은 또 더 키워서 그렇게 또 마지막 남은 또 하반기도 잘 보내보시는 것도 안 좋겠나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개띠분들이 이제 올해 자체가 좀 힘든 해이기도 하고 좀 많이 조심해야 될 해이기도 한데, 그럼 올해가 지난다면 내년부터는 좀 좋은 날이 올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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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올해, 올해만 좀 지나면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아우 작년에 좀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 말이 나올 겁니다. 그러면 그 말이 나온다면은 작년, 내년에는 이제 작년보다는 좀 낫다는 말이 나오겠죠.
음,
그래서 개띠분들 내년은 조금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안 좋겠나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선생님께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.
예. 예.
지금 마지막으로 이 개띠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마디 해주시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. 오늘 뭐 이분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. 오시는 분들 보면은, 아, 오늘 삼재도 아닌데 올해 왜 이렇게 힘들, 힘듭니까? 힘듭니까? 하는데, 그래도 남은 뭐 너무 뭐 자책하지 마시고요. 나는 왜 안 될까? 나는 일이 왜 안, 아, 이렇게 안 되지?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남은 하반기에도 잘 보내보시고요. 그래도 용기 내십시오. 또 올해만 잘 지나가면 내년 또 다 좋은 일이 아니겠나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
예.
자, 다음에 돼지띠 한 개 남았으니까 그 띠까지 또 마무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, 선생님.
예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